하나가 썩었습니다.
지난주에 따먹었어야 되나?
아휴, 아까워라. 아침에 수확한 수박 4덩이, 그 다음에 단호박 큰 거 2개, 호박잎 뭐 이렇게 수확해 왔습니다. 한번 수박을 잘라 보겠습니다. 아, 요거 잘라 보시오.
자, 씻어야지.
이히.
자,
뭐 그냥
그냥 먹을만 하네.
60점.
<laughs> 70점. 그러니까 씨가 그래도 시커먼데?
아, 좋습니다.
다른 거는 괜찮겠지? 이게 제일 못난이니까.
자, 예, 먹어보겠습니다. 달어.
맛있다. 그거는 오크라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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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가 이게 무슨 재래종?
뭐가?
오이?
토종 재래종 토종오이랍니다.
야, 이게 뭐였지?
그거는 오크라.
오크라.
땁니다.
들어주세요. 이거 뭐.
저기 한 개.